연립부등식을 만족시키는 정수 x가 두 개가 되도록 하는 실수 a 값의 범위를 찾아야 돼요. 연립부등식의 해는 각각 풀어서 동시에 만족하는 범위가 되죠. 첫 번째는 마이너스 사보다 크고 이보다 작다. A와 삼에 둘 다 마이너스, 작거나 같단데 x가 a 이상 삼 이하로 표현될 수도 있고 삼 이상 a 이하일 수도 있죠. 조건에 맞는 정수가 두 개가 되도록 하는 건 어떤 건지 수직선으로 살펴볼게요. 우선 a 이상 삼 이하는 공통 범위가 생길 수 있죠. 어, 그 사이에 정수 두 개를 만들어낼 수 있고요. 하지만 삼 이상 a 이하는 해를 갖지 못해요. 연립부등식에 해가 없어요. 그럼 이런 케이스로는 설명할 수가 없겠죠. 여기에서 공통해 부분은 a 이상 이보다 작다예요. 이 범위 안에 정수 이가 포함되지 않기 때문에 일, 영 두 개가 들어가고 마이너스 일은 들어가지 않도록 하려면 a는 마이너스 일과 영 사이면 돼요. 이제 디테일하게 등호를 고민해봐요. 만약 a가 마이너스 일이면 마이너스 일부터 이 사이에 마이너스 일이 하나 더 추가가 되죠. 정수가 세 개가 돼버려요. 그러면은 등호 쓰면 안 되겠고 a가 영이면 영부터 이 전까지 정수 개수 두 개니까 a는 영까지 가능. 따라서 a 범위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영보다 작거나 같다.